안녕하세요. 소리 그 이상의 감동을 전하는 벨톤 고양덕양 미소청각센터입니다. 오늘은 일산 보청기를 찾으시다가 저희 센터를 방문해주신 칠십 대 어머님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따님께서 어머님을 모시고 센터에 오셨는데요. 어머님께서 최근 들어 말소리를 너무 못 듣고 가족들과 대화할 때도 자주 되묻는 일이 많아졌다고 하셨습니다. 보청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셨지만 가격 때문에 망설이셨다고 합니다. 보청기가 수백만 원씩 한다는 이야기를 들으셔서 경제적 부담이 크셨던 거죠. 먼저 정확한 청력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모든 청력 검사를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순음 청력 검사로 각 주파수별 청력을 측정하고 어음명료도 검사로 말소리 구분 능력을 확인했습니다. 검사 결과 양쪽 귀 모두 평균 청력이 육십 데시벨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청각장애 등급 판정을 받으실 수 있는 기준에 해당하는 수치였습니다. 청각장애 등급 기준은 양쪽 귀 청력 손실이 각각 육십 데시벨 이상이거나 한쪽 귀는 팔십 데시벨 이상, 다른 쪽 귀는 사십 데시벨 이상인 경우에 해당됩니다. 어머님은 양쪽 모두 기준을 충족하셨기에 정부 보조금을 받으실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청각장애 등급을 받으려면 이비인후과에서 순음청력 검사 세 번, 청성뇌간 반응검사 한 번을 받아야 합니다. 이 과정에 약 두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걸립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지금 당장 보청기가 필요한 상황이셨죠. 그래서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제안드렸습니다. 한쪽 귀에 먼저 보청기를 구입하시고 그 사이에 청각장애 등급 신청 절차를 진행하는 겁니다. 등급이 나오면 반대쪽 귀는 정부 보조금을 받아서 구입하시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지금 당장 필요한 청력 보조도 받으실 수 있고 경제적 부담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일반 건강보험 가입자의 경우 한쪽 보청기에 대해 최대 구십구만 구천 원의 보조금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백삼십만 원짜리 보청기를 구입하시면 본인 부담금은 약 삼십만 원 정도만 내시면 되는 겁니다. 거의 백만 원 가까이 절약할 수 있는 금액이죠. 어머님의 청력 상태와 생활 환경을 고려해서 벨톤 어메이즈 십칠 충전식 오픈형 보청기를 추천드렸습니다. 이 제품은 정부 고시 제품으로 등록되어 있어서 나중에 보조금 신청이 가능합니다. 충전식이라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건전지를 자주 교체하는 번거로움이 없고 밤에 충전기에 올려두기만 하면 다음날 하루 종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픈형이라 귀를 완전히 막지 않아 착용감이 편안하고 자신의 목소리가 울려 들리는 폐쇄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벨톤 어메이즈 십칠은 고시 제품 중에서도 프리미엄급에 해당합니다. 크로스링크 방향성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말소리의 방향을 자동으로 감지합니다. 식당이나 시장 같은 복잡한 장소에서도 대화 상대방의 목소리를 선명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자동소음 감소 기능도 있어서 소음이 많은 환경에서 말소리만 집중적으로 강조하고 주위 잡음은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센터에서 직접 시착해보신 어머님께서는 예상보다 훨씬 또렷하게 소리가 들린다며 만족스러워하셨습니다. 그날 어머님께서는 오른쪽 귀에 벨톤 어메이즈 십칠을 구입하셨습니다. 동시에 청각장애 등급 신청을 위해 이비인후과 방문 일정을 잡으셨습니다. 두세 달의 시간이 흘렀고 어머님께서 청각장애 등급 판정을 받으셨다는 반가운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이제 이비인후과에서 보조기기 처방전을 발급받으시면 정부 보조금을 받아 반대쪽 보청기를 구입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머님께서 따님과 함께 처방전을 가지고 다시 센터를 방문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처음과 달리 밝은 표정이셨습니다. 한쪽 보청기를 착용하신 지 두세 달 동안 생활이 많이 개선되셨고 이제 양쪽 모두 착용하시면 더 좋아질 거라는 기대감이 가득하셨습니다. 동일하게 벨톤 어메이즈 십칠 충전식 오픈형으로 주문을 진행했습니다. 양쪽 보청기가 같은 제품이어야 소리의 균형이 잘 맞고 사용하시기에도 편리합니다. 처방전을 확인하고 보조금 신청에 필요한 모든 서류를 준비해드렸습니다. 거래명세서, 표준계약서, 급여지급 청구서, 신분증 사본, 세금 계산서, 구입 영수증, 보청기 바코드 사진 그리고 위임장까지 꼼꼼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위임장은 저희 센터에서 보조금을 대리 청구하기 위해 필요한 서류입니다. 이렇게 진행하시면 본인 부담금만 내시고 보청기를 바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고시가격 백삼십만 원인 제품에 보조금 구십구만 구천 원을 적용하니 본인 부담금은 삼십만 일천 원이었습니다. 백만 원 가까이 절약되는 금액이었고 따님께서도 처음 가격 때문에 고민했던 것에 비하면 매우 합리적인 가격이라며 만족해 하셨습니다. 양쪽 보청기를 모두 착용해드리고 소리 조절을 마쳤습니다. 양쪽으로 소리가 들리시니 어머님의 표정이 환해지셨습니다. 한쪽만 착용하셨을 때보다 훨씬 입체적이고 자연스럽게 소리가 들리셨습니다. 특히 소리의 방향을 파악하시는 것이 확실히 좋아지셨다고 하셨습니다. 어머님께서 가장 만족하신 부분은 처음부터 정직하게 상담을 받으셨다는 점이었습니다. 만약 처음 방문했을 때 청각장애 등급에 대한 안내 없이 양쪽 보청기를 모두 비용을 내고 구입하셨다면 훨씬 큰 경제적 부담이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저희 센터에서는 고객님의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가장 경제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을 먼저 제안드렸습니다. 따님께서도 일산 보청기를 알아보시면서 여러 센터를 방문해 보셨는데 고객 입장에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을 먼저 제안해주는 곳은 저희 센터가 유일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보청기 센터를 선택하실 때 가격도 중요하지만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를 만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실감하셨다고 하셨습니다. 보청기 구입 후 한 달 뒤 어머님께서는 이비인후과에서 검수확인서를 발급받아 오셨습니다. 검수확인서는 보청기가 적절하게 조절되어 효과적으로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구입 후 반드시 한 개월 이상 경과한 후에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저희가 준비해드린 모든 서류와 함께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제출했고 일주일 후 보조금 구십구만 구천 원이 정상적으로 입금되어 모든 절차가 완료되었습니다. 이후 어머님께서는 정기 점검을 위해 주기적으로 센터를 방문하고 계십니다. 방문하실 때마다 보청기를 착용하고 나서 생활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이야기해 주십니다. 가장 큰 변화는 가족들과의 대화가 즐거워졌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들어서 그냥 웃고 넘어가거나 여러 번 되묻기가 미안해서 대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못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대화 내용을 정확하게 들으실 수 있어서 가족 모임이나 친구들과의 만남이 훨씬 즐거워졌다고 하십니다. 티비 소리도 예전처럼 크게 틀지 않아도 되니 가족들도 편해졌고 전화 통화도 자신 있게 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청력이 떨어지면서 점점 사회활동이 줄어들고 집에만 계시던 어머님께서 이제는 활기차게 외출도 하시고 친구들도 자주 만나십니다. 일산 보청기를 찾으시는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보청기는 단순히 제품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고객님의 청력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경제적 상황까지 고려해서 가장 적합한 방법을 제안해드리는 것이 진정한 전문가의 역할입니다. 저희 미소청각센터는 이십삼 년 경력의 보청기 전문 청각사로 벨톤 한국본사에서 수리팀장과 고객센터 팀장을 역임하며 쌓은 전문성으로 고객님들께 최선의 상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청각장애 등급 신청부터 보조금 신청, 그리고 구입 후 지속적인 사후 관리까지 모든 과정을 체계적으로 도와드립니다. 보청기를 처음 착용하시는 분들은 제품 선택부터 가격, 보조금 신청 절차까지 모든 것이 낯설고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을 수 있는 전문가와 함께라면 이 모든 과정을 순조롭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청력이 청각장애 등급 기준에 해당하시는 경우 올바른 순서로 절차를 진행하시면 상당한 금액을 절약하실 수 있습니다. 보청기 가격 때문에 망설이고 계신다면 먼저 정확한 청력 검사를 받아보시고 본인이 보조금 대상에 해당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무료 청력 검사를 통해 정확한 청력 상태를 파악해드리고 보조금 신청 가능 여부도 함께 안내해드립니다. 보청기는 구입 후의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제품을 구입하셔도 사용자의 청력과 생활 환경에 맞게 소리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 센터에서는 구입 후에도 정기적인 점검과 소리 조절을 통해 항상 최적의 상태로 보청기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관리해드립니다. 일산 보청기를 찾으신다면 정직한 상담, 전문적인 피팅, 그리고 지속적인 사후관리로 고객님의 소중한 청력을 되찾아드리는 미소청각센터로 문의주시기 바랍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전문센터에서 체계적인 상담을 받아보시고 합리적인 가격의 최상위 청력 솔루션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